네, 뭐 헤더와 footer와 뭐 여러 가지 그런 테마 설정은 우리가 여기 외모에서 사용자 정의하기, 네, 외모에서 사용자 정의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이제 많은 설정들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면 먼저 글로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글로벌 안에서 이제 사이트 전체에서 사용되는 어떤 폰트, 색상, 뭐 여러 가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글자를 먼저 설정해 보면 여기서 이제 DM Sans라는 그 글꼴이 선택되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한국에서 많이 사용되는 글꼴은 Noto Sans KR이라는 글씨체입니다. 구글에서 제공하는 무료 폰트여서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는 폰트입니다. 설정해서 이제 사용하시면 뭐 고딕체와 많이 다르지 않는 무난한 글꼴입니다. 그리고 폰트 종류는 보통 400이 보통 그 우리가 글씨 제목이 아니라 보통 바탕 글씨에서 사용되는 굵기입니다. 400. 그리고 기본 폰트의 크기 값이고요. 16폰트 16픽셀이면 무난하고요. 좀 이제 좀 크게 보고 싶다 하면 18 정도 하시면 되고요. 16으로 두겠습니다. 줄 간격은 1.7 정도 무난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증가시키면 글자의 간격이 늘어납니다. 위아래 간격이. 네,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으시죠? 1.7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단 하단의 마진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이렇게 글자를 쓰다 보면 이제 엔터를 치면은 다음 문단으로 이동하시잖아요. 그럼 그 문단과 문단 사이의 거리인데요. 제 생각에는 여기 EM이라는 픽셀이 아니라 EM이라는 단위로 사용되는데요. 1 EM 정도 주시면 무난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heading font family, 그러니까 제목에 사용될 그 폰트인데요. 같은 걸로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한국의 웹사이트들은. 그리고 폰트의 종류는 좀 얇게 제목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그냥 보통 400, 그리고 두껍게 사용하고 싶을 때는 뭐 700 이 정도로 이렇게 두 가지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줄간격은 제목은 이 줄간격을 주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글씨가 커질수록 줄간격을 줄여야만 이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일단 기본값으로 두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장해 주시고요. 공개 위에 공개라는 버튼 누르셔서 저장해 주시고 뒤로. 그리고 색상을 들어가 보시면 글로벌 컬러, 지금은 이제 기본적으로 선택된 글로벌 컬러가 노란색과 이 초록색 바탕으로 한 이 네이처에 어울리는 컬러인데요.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디자인할 때, 웹사이트를 전체 디자인할 때 글로벌 색상을 골라서, 내가 개인적으로 색상을 고르지 않고 글로벌 색상을 골랐다면 여기서 만약에 변경을 했을 때, 패턴을 바꿨을 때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버튼 파란색으로 바뀌고 여기도 바뀌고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변환을 할 수 있게 돼요. 결국 디자인을 전체 디자인을 바꿀 때 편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색상을 선택하실 때 꼭 그 글로벌 색상을 선택하셔서 디자인 하시는 게 여러모로 편합니다. 네, 여기서 여러 가지 뭐 링크 색상이나 링크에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hover 색상 변경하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글로벌 색상으로 고르시면 됩니다. 그게 관리하기가 쉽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뒤로 가시면 되고요. 공개하시고 뒤로 가시고, 그리고 컨테이너라는 메뉴는 이 좌우 넓이를 의미하는데요. 이걸 만약에 이렇게 줄이게 되면 홈페이지 전체 폭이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줄어들었죠. 폭이, 좌우 폭이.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보통 데스크탑에선 1200, 뭐 1120, 뭐 좀 넓게 하면 1400 뭐 이 정도로 하는데요. 1200 정도는 무난한 것 같습니다. 네, 무난한 것 같고, 버튼도 이렇게 내가 만약에 개별적으로 버튼 안에 들어가서 수정을 하면, 스타일 수정을 하면 여기서 적용이 안 됩니다. 그렇지만 그 위젯에서 그 요소 추가하는 거에서 드래그해서 드랍하고 나서 전혀 건드리지 않았을 때 기본값을 우리가 설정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텍스트의 색상과 또 배경 색상과 또 버튼의 그런 기본값을 여기서 설정해 놓으면 모든 사이트의 그 버튼에서 동일한 스타일을, 손대지 않아도 동일한 스타일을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먼저 프리셋을 만들어 놓는 거죠. 디자인을 하시기에 앞서서 여기서 먼저 프리셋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